안녕하세요. 구독타마TV입니다. 저희 입고 보세요. 오늘은 이 야매착하게 이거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자, 재밌겠다! 햇빛이가 나타났습니다. 재밌겠다. 자, 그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상자 안에는 여러 가지가 들어있었어요. 일단 상자 안에는 이 끈이 들어있었고, 이 본체가 본체라고는 할 수 없고, 이게 이렇게 딱 들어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카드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아, 제가 커튼을 좀 내려올게요. 지금 햇빛이 너무 많아서. 자, 배경이 좀 핑크색으로, 커튼이 핑크색이라서 이렇게. 자, 예쁜 게 들어있고요. 제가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 뒤에 앞면 이런 마개가 있어요. 뒤에 앞면 바깥에 하는 건데 저는 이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에다 먼저 뒷모습을 해주세요. 이렇게 예쁘게 해주고, 사람을 고르셔야 돼요. 저는 사람, 옛날에 제가 진짜 아이엠스타를 좋아했는데 이제 별로예요. 프리파라를 좋아하는데, 저는 얘가 소라인가? 얘밖에 기억이 안 나요. 일단 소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꼭 사람 먼저 끼우셔야 돼요. 사람을 이렇게 끼워준 다음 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은 이게 예쁘네요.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옷은 상관없어요. 둘 중에 뭘 먼저 하든지. 아, 아니에요. 이 날개 달려있는 걸 먼저 끼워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자, 지금 알람이 좀 울어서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딱 닫아주시면 짠! 예쁘지 않나요? 예쁘죠? 제가 지금 카메라 빨이 안 좋아서 어쨌든 이렇게 아주 예쁜 게 완성됐는데, 이거는 이렇게 노는 장난감이에요. 아, 안 꺼내줘. 아, 제가 지금 어디 가야 돼서 빨리 이쯤에서 살짝만 보여드리고요. 이것들은 뒷면 앞면에 있어요. 이렇게 끼워서 정리도 할 수 있고요. 편리해요. 아.
이렇게 정리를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다음에 좋게 깔끔하게 할 수 있고, 제가 이제 헛빛이랑 맨날 이제 촬영을 찍을 거예요. 헛빛이가 누구냐고요? 지금 헛빛이가 얘예요. 귀엽지 않나요? 잠깐만요. 지금 잘 안 나와서 얘가 좀 커요. 인형 뽑기에서 뽑은 거라서 좀 크긴 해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헛빛이. 얼굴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오늘 집이 있어서. 자, 그럼 이쯤에서 헛빛이랑 안녕할까요? 아, 왜 안 일어나? 안녕.